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넥시의 가방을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가방은 저희들이 코로나 시기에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대회가 많이 없었죠. 그래서 새로운 신모델이 나오면서부터 서서히 밀려나기 시작해서 창고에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여전히 좋은 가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소개해 드리고 이 가방에 어떤 편의성이 있는지를 한번 말씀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우선 보시는 가방은 넥시에서 어깨 가방이라고 하죠. 숄더백이라고 불리우는 가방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끈은 이런 식으로 겹쳐서 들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디자인을 보시면 오렌지색과 검정색이 조화를 이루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사이버틱한 느낌이 나잖아요. 뒷면에도 마찬가지로 약간 사이버틱한 그런 분위기를 갖고 있는 가방입니다. 넥시 로고가 여기 보이고 또 푸뉴마라는 로고도 보입니다. 이 가방은 탁구 대회를 많이 다니신 분들이 필요로 하는 모든 것들을 다 갖추려고 노력을 한 가방이거든요. 뒷면에 보시면 이렇게 상단에 반원형 덮개가 덮여 있습니다. 이 반원형 덮개를 열면 열어볼까요? 그리고 넥시 로고가 다 이렇게 붙어 있는데요. 이 반원형 로고를 열면 이렇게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넓은 공간이 열리죠. 그리고 안에는 신발 주머니가 들어 있습니다. 이 신발 주머니는 이쪽에서 이렇게 열도록 되어 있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4개의 공기 주머니가 있어서 바람도 통하고요. 시원하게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안쪽도 보시면은 이게 하나가 아니고요. 이렇게 간단한 또 수납 공간이 이렇게 있고요. 이제 한번 닫아볼게요. 그리고 뒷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뒷면에 보시면 두 개의 지퍼가 있어요. 하나는 이렇게 가방을 열 수 있게 되어 있고, 또 하나의 지퍼는 역시 이쪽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이 가방의 특징은 수납 공간이 굉장히 다양하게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까 이쪽에는 이제 신발을 넣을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 이쪽에 조금 더 넓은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는 탁구공이라든지 핸드폰이라든지 기타 등등을 넣을 수 있도록 되어 있고, 이렇게 눌러서 당기면 이렇게 약간 여며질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전면부를 보여드릴게요. 전면부에 보시면 여기도 동일하게 이렇게 포카리 스웨트 같은 거 이런 거 좀 넣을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그리고 두 개의 지퍼가 있습니다. 하나는 안쪽에도 이렇게 하나의 지퍼가 더 있어서 하나의 공간이 더 있어서 수납을 따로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쪽도 역시 마찬가지로, 그리고 여기는 또 열쇠고리 같은 걸 달 수 있도록 이것도 꼼꼼하게 달려 있습니다. 굉장히 편의성이 높은 가방인데요. 요 부분을 풀러서 어깨에 댈 수 있도록 되어 있고, 보통 가방을 보면 이렇게 앞뒤로 이렇게 묶잖아요. 근데 얘는 여기하고 이렇게 사선으로 엇걸어서 걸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그런 가방입니다. 굉장히 탁구닷컴에서 많이 신경을 써서 출시한 넥시의 포니마리 가방인데요. 너무 장시간 묶일 수 없기 때문에 저희들이 과감하게 할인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탁구닷컴에 들어오시면 아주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습니다. 저희들이 이 링크를 올릴 때, 이 영상을 올릴 때 링크를 따로 올릴 테니까 그 링크를 타고 들어오시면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페이지를 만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넥시 브랜드를 이끌고 있는 오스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